안녕하세요. 화성 동탄투 인큐베이팅 센터에 위치한 동탄 소공인 복합지원센터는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는 화성시 소공인 혁신 허브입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 시설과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탄 소공인 복합지원센터의 다양한 공간 중 부품 신뢰성 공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품 신뢰성 공간은 온도, 습도, 물성 등 특정 상황에 따른 제품 신뢰성 테스트를 지원하는 장비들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항온 항습 챔버, 열충격 챔버, 다기능 재료 시험기가 구축되어 있는데요. 항온 항습 챔버는 케이에스 내한성 시험 및 미 국방성 내구성 표준 테스트에 활용되는 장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단법인 화성산업진흥원 소공인지원팀에서 장비 운영을 맡고 있는 신서희 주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험 용량이 삼백사십 리터인 클라이미벤트 C 챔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도 시험 범위는 마이너스 칠십 도에서 플러스 백팔십 도까지이며 습도 시험 범위는 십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 장비는 환경시험 규격 중 하나인 아이이씨 내한성 시험에 사용되며 미 국방 내구성 표준 습도 시험에도 사용됩니다. 먼저 장비의 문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샘플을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시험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메뉴에서 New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텝 일은 기본 세팅 값으로 시험 시작 온도를 입력합니다. 오십 도를 입력해 주시고 바로 다음 New step을 클릭합니다. 오십 도에서 한 시간 테스트를 하는 경우 duration에 한 시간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humidity에 습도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삼십 퍼센트로 진행하고 싶으신 경우 삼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온도를 높이고 싶으신 경우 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온도를 높이고 싶으신 경우 삼십 분 시험 시간을 설정하고 백팔십 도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습도를 영 퍼센트로 하고 싶은 경우 영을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이 잘 설정되어 있는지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복을 원하는 구간에 설정을 하고 몇 회 반복하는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 되었으면 Done을 누르고 시험을 바로 시작하는 경우 스타트 버튼을 통해 시험을 시작하면 됩니다. 항온항습 챔버를 통해 많은 기업분들이 제품 또는 부품의 내구성 및 환경 신뢰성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